안녕하세요. 포스트센스입니다. 이번 시간은 bowline 매듭 그 방법이 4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기둥에 걸었을 때 4가지 방법입니다. 아파트 옥상이나 높은 고공에서 bowline을 해야 되는데 이때 방법이 4가지가 있어요. 여러분들도 이 4가지가 왜 4가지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보세요. 자, 오른쪽 왼쪽이 있는데 오른쪽에 링을 감았을 때 위로 위치시켰을 때하고 밑으로 위치시켰을 때 방법이 반대편 선에 집어넣는 방법이 달라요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왼쪽 편 링을 만들었을 때 선이 위로 올라오게 되면 반대편 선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시면 돼요. 똑같이 위로 위치시켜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위로 올라왔으니까 아니, 밑으로 들어왔죠? 그럼 위에다 걸쳐주세요. 걸쳐주시고 첫 번째 구멍에 밑에서 위로 넣어주시면 bowline 매듭법이 완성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으로 위가 아니라 밑으로 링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죠? 밑에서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. 밑에서 위로 올라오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반대편 위로 올라왔으니까 이제 밑으로 가셔야 되겠죠? 반대편 선 밑으로 가서 첫 번째 구멍 위로 올라오시게 집어넣으셔야 돼요. 그래야 두 번째 bowline 매듭법이 완성됩니다. 자, 왼쪽 편이 모두 끝났습니다. 이번에는 자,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. 오른쪽의 선을 위로 위치시켜 주세요. 그러면 위에 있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선은 반대편 선 밑으로 가신 다음에 다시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시면 bowline 매듭법이 완성됩니다. 자, 오른쪽 위로 갔을 때고요. 이번에는 자, 링을 아래로 갔을 때, 원형 링이 아래로 위치시켰을 때 어떻게 될까요? 아래로 됐으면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 빠져나온 선은 반대편 밑으로 들어가야 되겠죠? 위로 올라왔으니까 밑으로 들어가서 어디로요? 위에서 아래로 구멍으로 집어넣으시면 bowline 매듭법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쭉 잡아 당기시면 이제 매듭이 되겠죠? 그리고 이 선이 원래 빠지지는 않는데 약간 여유가 많아서 만약에 짧게 잡았을 때 만에 하나 빠질 수 있는 상황에 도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보통은 위로 감아주셔서 이렇게 감아주셔서 온매듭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안전을 위해서 이 부분을 온매듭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셨죠? 그리고 실제로 할 때는 그 로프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도 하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누시고, 자, 밑으로 왔죠? 밑에서 놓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게 위로 올라왔으니까 이제 밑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. 이쪽 구멍에 눌 때 여기 선을 두 가닥으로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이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유는, 이 선이 남기는 이유는 잡으면 한 번에 원터치로 빠지기 때문에 하긴 하는데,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하시냐, 요 선을 빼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듭을 졌지만 옆에서 온매듭으로 이 선이, 요 여유선이 빠지지 않도록 여기를 매듭을 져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. 안전하게. 자, 여기까지 영상 찍겠습니다.